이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활용 범위는 그러면 어디까지인가요? 최면의 활용 범위는 어디까지라고 좀 보고 계시나요?
어, 활용 범위는 우리 생활의 전반적인 겁니다. 예, 뭐, 네.
아, 생활의 전반적인 거다. 예.
어, 예를 든다면 지금 이렇게 여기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 아마 여기 처음에 앉으셔서 준비 과정 속에서 이 방송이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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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요.
이것 자체가 자기 암시이고 이건 이미 활용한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우리 생활 전반에서 최면은 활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최면이라고 하는 생각을 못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네. 자기 최면도 최면이구나.
어, 아, 그렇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최면을 다 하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네. 네. 네.
어떤 부분에서든지.
네.
그래서 최면의 활용 부분은 지금 현재도 활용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모든 면에서 최면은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특별히 제가 여기 준비해온 그 신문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평창올림픽 때 어, 여기 보시면 어, 이런 취지로 신문에 이게 지금 중앙일보에 났던 기사인데요.
네. 네. 네.
할 수 있다. 최면 걸고 취침전 십 분 또 세 번씩 즐거운 상상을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 반드시 능력이 향상된다고 이렇게.
아.
그래서 이 구체적으로 최면에 대한 트레이닝을 소개한 것이 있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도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천십육 년 어, 리우데자네이루 그 올림픽에서 펜싱 선수 어, 정상현이라는 선수가 예를 든다면 제가 구체적으로 점수는 모르겠지만 어, 한 상대편 점 사, 상대편은 백 점에서 구십 점이 있고 이, 어, 정 선수는 십 점밖에 못 맞았어요.
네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다 진 거라고 누구든지 다 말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프타임을 통해서 잠깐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곱 번 외치고 올라가서 그 선수를 이겨버린 거예요.
음.
그리고 금메달 땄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할 수 있다고 하는 용어가 대단히 어, 이렇게 사람들에게 먹혔었어요. 최면은 보통 운동선수라든지 어, 뭐 일반적으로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생활 전반에 걸쳐서 이 최면이 활용하는 범위가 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운동하거나 좀 이렇게 긴박한 순간을 맞이하는 그런 사람들의 자기 암시, 그리고 진정시키는 어떤 그런 효과들, 심리적인 어떤 요인들, 네, 그런 것까지도 포괄적으로 본다면 최면의 일부라고 볼 수 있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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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떤 생활을 하든지 간에 지금 저도 여기 처음에 앉아서 뭐 방송 들어가기 전에 앉아서 자기 최면을 하고 난 잘할 수 있을 거야.
네. 네. 네, 네, 네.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돼.
네.
이렇게 다 하고 하는 거죠.
네, 네.
아마 이런 분들은 습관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고 다 하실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지금 앞에서 지금 이렇게 방송 전체적으로 좀 하고 계시는 이승훈 피디나 또 카메라, 카메라를 지금 이렇게 앵글 잡고 하시는 분이나 카메라 감독님이나 또 저나 또 박사님이나 또 어, 저희 식구들이 또 있습니다. 박사님도 사모님 같이 오셨는데, 아, 잘 돼야지, 잘 돼.
그렇죠.
서로 그런 최면 세계가 어찌 보면 이게 전체가 또 하나의 또 방송을 또 잘 이끌어가는 것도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게 활용 범위가 참 그렇게 있다라는 건데 박사님 통해서 제가 좀 다시, 어, 확인하게 됐습니다.